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분해 조립식 한자를 시작해 볼 거예요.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죠. Are you ready? 중국어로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准备好了吗? 네, 여러분이 책을 가지고 계시다면 20페이지, 21페이지를 펴보시겠습니다. 여기 도표가 있고 책과 똑같은 내용인데요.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이 머리두입니다. 우리가 보던 머리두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사실 이 머리두는 원래 이름도 없는 거였는데 편의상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요. 여기 글자를 하나 보시겠어요? 네, 이게 뭐냐면 돼지해라는 글자예요. 옛날 그림을 제가 그려볼게요. 멧돼지 모습 혹은 돼지의 뼈인데 이 머리두는 이 돼지해의 윗부분이라고 그래서 돼지해 머리두라고도 하고 그냥 머리두라고도 하죠. 아마 한자에 이 글자를 접하시게 되면 사람이라면 머리, 그리고 사물이라면 꼭대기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제 한번 조립을 해 나가 보시죠. 여기 위로 가보시면 이 부분을 추가해서 사길교가 되었어요. 여기 옛날 그림이 있는 것처럼 다리를 꼬고 있는 사람을 말해요. 여러분 지하철 이렇게 탈 때 어떤 아저씨들이 다리 꼬고 있죠? 참 보기 민망하게요. 바로 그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교차했다는 의미를 전달해서 교차로 혹은 친구 관계할 때 교우라고도 하죠. 그 다음 글자에 나가기 전에 하나만 더 추가해 볼게요. 여러분이 아시는 나무목에 요 사길교를 조립하게 되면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 즉 학교교가 된답니다. 왜 그럴까요? 옛날에는 학교를 나무로 만들었고 또 울타리 나무가 이렇게 처진 곳에서 친구들과 교제하며 배운다고 해서 이 글자가 학교교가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여러분이 게임하다가 뭐 졌을 때 망했다 그럴 때 망할 망자예요. 옛날 글자가 여기 나오네요. 그래도 한번 그려볼게요. 네, 망할 망자, 죽을 망자는 넘어진 사람 혹은 죽은 사람 위에 천을 덮어 씌운 그림이에요. 현대 한자와 비교해보면 약간 모양이 바뀌었죠. 넘어진 사람 위에 천을 씌운 모양 해서 망할 망, 죽을 망이라고 그러죠. 아시는 것처럼 비슷한 글자의 한자는 죽을 사자가 되죠. 사망. 아유, 별로 좋지 않은 한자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주 쓰는 한자인데요. 발할망자입니다. 여기서 무엇을 추가했는지를 옛날 글자를 보여드릴게요. 요 글자는 아까 이 망할 망자와 흡사한 옛날 글자고요. 여기 이렇게 달이 떴고요. 그리고 요것은 까치발을 하고 있어요. 까치발 아시죠? 멀리 쳐다보라고 그럴 때. 자, 까치발을 하고 달을 쳐다보고 있어요. 누가 보고 있을까요? 네, 고향을 떠나서 멀리 일하러 갔거나 포로로 잡혀갔기 때문에 추석이나 설 때 달을 쳐다보면서 고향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발할망입니다. 그래서 희망, 소망, 절망이라고 그렇게 쓰죠. 잠깐 과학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여기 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구가 있고 태양이 있을 때 이쪽 지구에서 달을 보면요. 태양의 빛이 갔다가 다시 지구로 전달돼서 보름달이 보여요. 이렇게 달과 태양이 서로 마주 본다고 그래서 보름을 망이라고 해요. 여기 머리 두하고는 관련이 없는데 모양이 비슷해서 글월문을 갖다 놨는데요. 전혀 관련은 없어요. 옛날 글자를 좀 그려볼게요. 사람이 있고요. 여기 앞에 문신을 했어요. 원래 글월문은 문장이라는 뜻이지만 무늬 혹은 문신에서 온 글자이죠. 학생들이 시험을 볼 때 이 글월문을 글월문이라고 읽는 학생이나 쓰는 학생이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글월문이죠. 하나만 추가를 하면 요건 좀 3급 한자로 어려운데 시를 추가하고 글월문을 추가해서 문이 문자라는 한자를 만들었대요. 아까 사귈교자가 친구관계라고 말씀드렸죠? 하나 이야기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이번 강의는 마칠게요. 관포지교라는 사자성어를 들어봤을지 모르겠어요. 물론 중국의 이야기죠. 이 교자가 우리가 배운 사길교예요. 중국 지도를 잠깐 그려볼게요. 네, 여기가 산동반도고 이쪽이 이제 한국이 있겠죠. 여기에 제나라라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노나라, 여기에는 거나라라고 있었죠.
제양공이라는 사람이 왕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동생이 규, 또 세 번째 동생이 소백이라는 왕자가 있었대요. 규를 모시던 스승은 관중, 소백을 모시던 스승은 포숙이었죠. 그런데 둘은 아주 절친이었다고 해요. 이 제양공이 나쁜 왕이어서 사람을 많이 죽이고 그래서 규도 도망가고 소백도 도망갔어요. 규는 노나라로 도망가고 소백은 거나라로 도망갔대요. 근데 나쁘게 살다가 이 사람이 죽임을 당해요. 그래서 규나 소백이 다른 나라로 도망가 있다가 빨리 제 나라로 돌아오는, 누가 먼저 돌아오느냐에 따라서 왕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관중이 자신이 모시는 왕자인 규를 왕을 만들고 싶어서 소백이 돌아오는데 모퉁이에 숨었다가 화살을 쏴가지고 소백을 맞췄죠. 그런데 혁대에 맞았다고 해요. 하지만 죽은 척 하려고 혀를 악물고 쓰러져서 피를 흘렸습니다. 그리고 왜 그랬냐면 너무 관중이 화살을 잘 쏘기 때문에 또다시 쏘면 죽을까 봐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일어나서 빨리 돌아와가지고 제 나라의 왕이 되었어요. 물론 규도 다시 돌아와서 왕이 되고 싶었지만 소백에게 져가지고 죽임을 당했고요. 관중은 이제 노나라로 피신했어요. 물론 소백은 관중을 죽이고 싶었죠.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포숙은 소백에게 이렇게 권하죠. 임금님께서 이 나라를 흥성하게 천하를 제패하고 싶으면 꼭 관중을 데려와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백이 제환공이라는 왕이 되는데 노나라에 편지를 해가지고 관중을 빨리 데려와라. 내가 그 자를 죽이겠다라고 했대요. 근데 돌아왔는데 웬걸 관중이 그 나라의 재상이 되었고 포숙은 그 밑에 신하가 되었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관중과 포숙의 우정 해서 관포지교라는 유명한 사자성어가 있대요. 오늘은 첫 시간 머리 두에 대해서 같이 분해 조립을 해봤어요. 이만 첫 시간을 마치겠어요. 감사합니다.